키즈랜드 제대로 활용하기 자연백과. 동물 좋아하고 호기심 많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 집에서도 동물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비결 알아볼까요? 올레티비 키즈랜드 자연백과. 키즈랜드 홈 화면에서 자연백과에 가면 BBC 명품 다큐멘터리 속 상어부터 공룡, 아기 동물까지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탐험대가 쉽고 재밌게 소개해줘요. 실감나게 바닷속 상어를 만나고 사나운 육식공룡, 온순한 초식공룡, 귀엽고 씩씩한 아기 동물들까지 모두 만날 수 있어요. 키즈랜드 자연백과를 보고 난 다음엔 자연백과 워크지로 한 번 더 놀면서 배워요. 무더운 여름, 키즈랜드 자연백과에서 신나는 동물 탐험 떠나보세요. 놀면서 배우는 올레티비 키즈랜드 자연백과. 아이를 생각한다면 케이티.